자, 그러면 자, 대학을 선택할 때 다 우리는 대학의 입학에 목적을 두고 유치원부터 준비를 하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어요. 자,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남자보다 조금이라도 유리한 위치에 서기 위해서 자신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과의 경쟁 속에서 학교 문화가 형성된 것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한국은 아무래도 대학에 가기 위해서는 이제 성적이 제일 중요하겠죠. 근데 핀란드라는 나라는 성적보다는 교우관계, 친구, 그 다음에 소통과 협력, 이런 능력을 중시한다는 걸 우리는 반성의 여지로 삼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학교가 경쟁하는 공간이 된 순간 교육의 이념, 목적, 철학 자체가 뿌리를 내리기 어려워요. 그래서 학교는 하나의 협력체가 되어야 됩니다. 협동하는 과정 속에서 교육적 희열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못했다는 겁니다. 예, 경쟁은 학생들의 학업 스트레스를 증진시키고 학습 부담을 증진시키고 친구 관계를 소홀히 하게 여기는 비교육적인 이런 영향이 굉장히 크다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이 경쟁은 특히 학교에서 평가를 통해서 객관적인 준거가 형성되는 겁니다. 경쟁은 곧 평가라는 도구를 통해 가지고 확인되는 것이죠. 지금까지의 우리 평가라는 것은 항상 내가 시험을 못 쳤는데 옆에 친구가 내보다 시험을 더 못 치면 만족하는 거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내 자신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과 늘 비교하는 것이 경쟁이죠. 그러니까 석차라는 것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자녀들의 그 성취 수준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석차에 관심이 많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 평가가 문제가 많은데, 그러면 이 평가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 바로 전인적 평가가 이루어져야 된다. 지필평가 중심에서 전인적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평가가 단순한 지식을 확인하는 것보다는 고등정신 기능 중심으로 변해야 된다. 그 다음에 과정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선다형에서 어, 그 서답형으로 평가 유형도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정답을 그 효율적으로 잘 뽑는 학생이 굉장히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깊이 있게 사고하는 학생들은 학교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하게 정답을 잘 뽑는 학생들이 성적이 좋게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 선택형 평가에 너무나 익숙해 왔고 이것이 가장 객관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사실 그건 이론적으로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학생들의 생각하는 힘이나 창의적인 능력이 뒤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즘 평가는 서답형 평가. 예를 든다면 완성형이나 서술형이나 어? 아니면은 단답형의 그 이런 문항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 교원 임용시험이나 아니면 학교의 그 평가도 과거의 선택형에서 서답형으로 많이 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바람직한 현상이고, 그 다음에 평가 방법도 좀 다양해야 된다. 그래서 수행평가가 도입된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진단 활용 중심이고 개인의 특성 중심으로 교육해야지 다른 사람하고의 비교하는 이런 평가에서는 벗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평가가 바로 되어야 경쟁 중심의 학교 문화를 단절시키고 새로운 학교 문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